그래서 뭐 답변서 제출하겠습니다. 뭐 그냥 이름 부인합니다. 이런 식으로 그냥 형식적인 답변이라고 그러거든요. 그런 답변을 하면서 이제 시간을 끌려고 그래요. 이 사람도 이제 그런 의도가 아닐까 싶은데요. 법원이 지금 이런 답변이 들어오더라도 어쨌든 어, 답변으로서는 뭐 의미가 효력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선고기일은 이렇게 잡힌 건 취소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원래는 기일 지정 같은 걸 바로 해주면 좋은데 법원이 다음 날짜를 안 정했지 않습니까? 그거는 이제 어, 법원에 따라서 달라요. 이렇게 어, 기일을 잡아주는 재판부도 있고 또 기일을 안 잡아주는 재판부도 있고요. 음, 그 그런 경우는 이제 우리가 조금 서둘러 가지고 아, 요게 상대방이 그 재판 저기 자꾸 끌려고 그렇게 하, 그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조금 재판부에다가 기일 잡아달라, 기일 지정 신청이라고 하거든요. 기일 지정 신청을 먼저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그걸 바로 할게요. 어, 상대방이 뭐 구체적인 답변도 없이 이렇게 기일을 연기할 목적으로 자꾸 어, 시간 끌 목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분명하다. 그렇게 하면은 이제 그제서야 법원이 잡아, 잡아주는 재판부가 많아요. 그렇게 진행할게요. 네.